안녕하세요. 꽃사슴TV입니다. 오늘은 돈을 잃지 않고 투자에 성공하는 기본 노하우, 투자의 태도 들고 왔습니다. 증시각도기님으로 맹활약 중이신 곽상준 지음, 출판사 위너스북입니다. 증시각도기 곽상준님은 신한금융투자 본점 영업부 부지점장으로 일하고 있으며 돈 잘 버는 증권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0,000명이 넘는 회원의 네이버 카페 증시각도기와 유튜브 증시각도기 TV 운영자로 활동 중이시고요. 유튜브 3프로TV 경제의 신과 함께 고정 패널로 맹활약 중이십니다. 현재 온라인 강의 플랫폼 에듀캐스트에 런칭된 증시각도기와 함께 하는 잃지 않는 쉬운 투자도 큰 호응을 받고 있고요. 증시 1타 강사로 활동 중이십니다. 이 책의 머릿말입니다. 자산을 지킬 방법이 필요. 2020년 동학개미 운동을 현장에서 목격하면서 어설픈 지도라도 급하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무엇보다 현장에서 실전 투자를 해본 사람의 경험담이 필요하다는 요청이 많았다. 투자 세계와 실전 투자에서 어떻게 돈을 버는가 하는 문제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돈을 잃지 않는가. 일반 투자자들에게 투자의 궤도를 안내할 나침반이 절실한 상황이었다. 2000년 닷컴버블 장세 이후 퇴장한 수많은 투자자들의 전철을 밟지 않기를 바라고 건전한 투자 문화가 조금이나마 정착되어 한국의 자본시장이 미래 꿈나무들을 위한 추진체로 자리 잡기를 소망한다. 또한 성실히 일한 사람들의 미래에 대해 보다 희망을 줄 수 있는 곳이 한국의 자본시장이 되길 간절히 바란다. 이 책의 목차입니다. 이 책은 총 5장으로 구성되었습니다. 1장 투자는 공격보다 방어가 먼저, 2장 주식은 심리 게임이다. 3장 성공 투자 법칙, 4장 실전 주식 투자를 위한 기반 지식, 5장 투자자의 유형. 오늘은 이 중에서 1장 투자는 공격보다 방어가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1장 투자는 공격보다 방어가 먼저. 자전거 타듯 투자하기입니다. 초심자의 행운을 맞아 너무나 쉽고 가볍게 수익을 내어 투자가 쉬워 보이기도 하지만 투자의 시간이 길어지면 본격적인 난관에 봉착하게 된다. 투자자에게 필요한 첫 번째 덕목이 뭐냐고 묻는다면 인내다. 필자는 인내 없이 정상의 자리에 간 사람을 아직 본 적이 없다. 투자는 참을인 3개가 아니라 7번씩 70번이라도 기꺼이 해야 하는 영역이다. 다음은 투자에서 인내가 필요할 때입니다.
1. 원하는 기준의 주식이 나올 때까지 주식을 찾는 과정을 지속하고 참아야 한다. 2. 자기 기준에 맞지 않는 주식을 사지 않고 견뎌야 한다. 3. 자기가 분석한 것이 실제화되는 데까지 시간을 들여 기다려야 한다. 4. 5배, 10배 이상 수익을 내는 종목군들은 그 과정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없다. 그만큼의 충분한 인내가 필요하다. 시간 없이 수익 없다. 그 오랜 시간을 참아내야만 환희의 결과치에 도달할 수 있다. 5. 현금을 들고 기다릴 수 있는 것도 강력한 인내 능력 중 하나다. 초보자들이 거의 갖지 못한 품성이다. 6. 폭락 시엔 폭락의 끝이 나올 때까지 인내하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다. 7. 공포의 순간에 피해를 입었다고 해도 그 순간을 견뎌내면 회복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참고 기다리는 것도 그 과정의 고통을 생각하면 꼭 권할 건 아니지만 인내가 그 어느 때보다 가장 필요한 순간이다. 다음은 투자는 먹는 게임이 아니라 안 깨지는 게임. 주식시장에 참여한 시점에 따라서 사람들의 수익률은 천차만별로 벌어진다. 시장이 초상집이 되었을 때 들어오면 초심자의 행운을 맛볼 수 있다. 올해 3월 20일경에 들어오신 분은 정말 초심자의 행운을 맛보셨죠? 문제는 상승장에 참여해 수익을 본 사람들 가운데 위험관리에 대한 개념이 생기기도 전에 하락시장을 맞이하면 처참하게 무너지는 경우가 다반사다. 이런 하락의 경험을 몇 번 겪고 나면 주식은 먹는 게임이 아니라 안 깨지는 게임이다 라는 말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사실 투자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공포 국면에 진입하고 환호하는 순간에 퇴장을 하면 된다. 하지만 이게 어렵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이 책의 목적은 실전에서 겪게 될 수 있는 처절한 경험을 최소화하면서 성공적 투자에 진입하기 위한 가이드 역할이다. 다음은 블랙스완적 상황과 회색 코뿔소 상황에서 상처당하지 않을 최대한의 방법. 여기에서 블랙스완이라는 것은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사건이나 예기치 못한 일들을 일컬을 때 사용하는 비유입니다. 그리고 회색 코뿔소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큰 위험이 충분히 예견되었음에도 우리가 무시해버리는 상황을 말합니다. 블랙스완적 상황과 회색 코뿔소 상황에서 상처당하지 않을 최대한의 방법.
첫째, 투자의 세계에서는 불확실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땐 심리적으로 노란불을 켜고 주의 운전을 시작해야 한다. 둘째, 속도다. 속도를 줄여야 한다. 투자에 있어서 가장 느린 것은 무엇일까? 현금이다. 여러분, 현금도 종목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는 신용과 대출을 사용하여 투자가 급작스런 고라니 블랙스완을 만났을 때 큰 사고가 발생하는 것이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것은 스포츠카 핸들에 칼을 꼽고 달리는 것과 같다. 오히려 느리지만 빨리 가는 방법 중 하나는 현금을 어떻게 보유하고 있는가다. 현금이 있는 사람은 시장 폭락 시 최대의 수혜자가 되고 단기에 최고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된다. 이런 점에서 현금은 기회다. 하나 더 추가하면 현금도 종목입니다. 현금이 느리게 돌아가는 것 같아도 두 가지 면에서 느리지 않습니다. 첫째, 현금은 보유하고 있으면 매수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시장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저가에 자산을 매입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투자에서 수익을 내려면 현금을 투자할 자산으로 교환해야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사람의 심리입니다. 더 많은 이익을 내고자 할 때 더 큰 돈을 투자하고 싶어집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벌고 싶다는 욕망, 이 욕망으로 신용을 사용합니다. 만약 이게 잘못된 경우 내 돈 전부와 내 손목이 날아가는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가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투자 경기입니다. 멈추지 않고 꾸준히 달릴 수 있는지가 큰 성공의 비결이자 빠른 성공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워렌 버핏의 할아버지, 현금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버핏의 할아버지가 편지에서 쓴 첫 문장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단지 현금이 없어서 온갖 방식으로 고초를 겪는 사람들을 나는 오랜 세월 수없이 보았단다. 이 문장입니다. 여러분, 신용거래하는 계좌가 가루가 되어 사라지는 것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이쯤에서 다 알고 있는 격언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황소도 돈을 벌고 곰도 돈을 벌지만 돼지는 도살당한다. 여기에서 황소는 상승장을 얘기합니다. 곰은 하락장을 얘기합니다. 즉 공매도 세력 같은 것을 얘기하죠. 돼지는 탐욕을 의미합니다. 즉 상승장에서 황소도 돈을 벌고 하락장에서 공매도 세력도 돈을 벌지만 돼지는 탐욕을 가진 사람들은 도살당한다.
즉, 무분별한 탐욕의 대가를 톡톡히 치르는 것을 칭할 때 쓰는 격언입니다. 욕심이 손실을 낳고 탐욕이 시장을 떠나게 한다. 별 5개입니다. 다음은 투자에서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일반 투자자들에게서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다. 바로 원하지 않는 장기 투자. 즉, 꼭지에서 물려서 팔지 않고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걸 얘기합니다. 저자는 이런 인내는 인내라기보다는 방치에 가깝다고 말한다. 진짜 인내와 방치는 근본적으로 큰 차이가 있다. 손실 회피 본능에 의한 인내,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참된 인내는 성공 투자에 도달하기 위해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온갖 풍파와 고초들과 쏟아부어야 하는 헌신과 노력을 유지하는 인내다. 그런 인내는 수익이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분석한 소신에 따라 자기 자리를 지키는 인내이고, 모두가 팔자고 하고 내 머리에서도 팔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도 내 분석이 틀리지 않았다면 자리를 지키는 인내다. 초심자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바로 기다림의 미학을 생략하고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 그것은 하루아침에 바로 결과를 보려고 하는 심리다. 그런 곳은 경마장이나 카지노 시장 등이다. 경마나 카지노 외에 전문 투자의 영역에도 노름판이 존재한다. 바로 선물과 옵션 시장, 그리고 한국인 상당수를 전사시킨 비트코인 시장이다. 개인들이 자기만의 뇌피셜로 이런 투자에 뛰어들다가는 비참한 결과지를 받게 될 것이다. 인내 없이 수익 없다. 세계 최고의 투자자 버핏의 위대함은 그가 기다릴 줄 안다는 것이다. 버핏이 그동안의 전설적 결과를 낸 것은 확실한 투자 대상이 선택될 때까지 수많은 다른 스트라이크를 흘려보냈기 때문에 가능했다. 또한 이런 태도를 가지고 투자에 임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뼛속 깊이 복리의 마법에 대한 본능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자, 새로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이 조언을 부탁한다면 욕심을 버리고 욕망을 실현한다입니다. 버핏이 위대한 이유는 욕망하지만 인내한다는 사실이고 이 모든 것들을 복리의 마법 속에서 실제 구체화했다는 점이다. 초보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욕심은 있으나 인내 과정은 생략하는 경우를 흔하게 보게 된다. 이 구도를 깨지 못한다면 결국 투자는 실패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처음부터 긴 시간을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시작했으면 좋겠다. 투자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수련의 시간이 꽤 많이 필요하다.
워렌 버핏은 읽을 수 있는 책은 다 읽어라 라고 말했다. 이 말은 책을 통해 꼭 좋은 코치 밑에서 좋은 가이드와 훈련을 받으라는 말로 들린다. 지금까지 1장 투자는 공격보다 방어가 먼저 들려드렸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1장에서는 투자자가 가져야 할 기본적인 덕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투자는 인간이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면을 배우기 전에 게임에 임하는 인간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한다. 1장에서는 피해야 할 덕목들 그리고 우리가 욕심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집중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욕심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결국 실패로의 귀결은 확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투자를 시작하는 초보 투자자들에게는 무엇보다 1장의 내용을 가슴에 새기라는 말을 꼭 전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투자 실패의 길만 피한다면 얼마든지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고 투자의 세계로 뛰어들기 바랍니다. 오늘은 돈을 잃지 않고 투자에 성공하는 기본 노하우 투자의 태도 1장 들려드렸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2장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 속에는 더 좋은 내용이 많으니 꼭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이상 꽃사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